저번에 소신발언에 대해서도 얘기했었잖아. 근데 소신발언이라는 건 진짜 소신 있는 발언을 한 게 소신발언이고, 뭐 안 좋은 무리를 일으킨 사람이나 어떤 창피한 일을 저지른 그런 부끄러운 짓을 저지른 사람한테 소신 있게 자기가 나서서 쓴소리를 해주고 그런 게 소신발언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진짜 찌질이 같은 사람들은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해 얘기하는 것마저도 그런 발언권마저도 가지지 못해가지고 그런 발언조차도 소신발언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누가 뭐 자기 얘기 조금 하면 소신발언 막 했다고 하면서 막 지도 막 이상한 소리 막 씨부리고 자기도 막 소신발언했다고 하고 막 개소리 짓거리고 막 소신발언했다고 막 그러고. 어쩜 그렇게 찌질할까. 평상시에 그냥 자기 얘기 할 수 있잖아, 자유롭게. 어떤 얘기든지 도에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. 진짜 요만한 발언권도 못 가져가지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누가 그거 발언권을 준다고 해서 자기가 당당하면 당당하면 하는 거잖아요. 안, 당당하지 못하면 못하는 거고. 근데 진짜 이 세상에는 100%로 친다면 찌질한 사람이 한 70%는 찌질한 것 같아요. 60, 70%. 보통 사람들하고 이거는 이렇게까지는 말하기 좀 그렇고 아무튼 보통 이하의 그런 사람들 한 60% 되는 것 같아요. 정신적으로나 멘탈적으로. 맛있어.
그리고 자기가 기분 누구한테 열등감 느끼고 그 상대적 박탈감을 막 느끼고 자격지심이 크고 막 그러면 자기가 그거를 좀 상쇄시키고 자기 자격지심을 자기 스스로 그렇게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막 참교육해주길 바란다? 그런 찌질이들도 진짜 있고 연예계에도 뭐 허다하겠죠. 그런 찌질한 그런 멘탈을 가진 사람들. 늘 비교하고 자신하고. 진짜 또 유치한 건 뭐 자신의 가치관이나 뭐 마인드, 뭐 멘탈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주고받는 것도 아니고 개인의 취향을 막 상대방한테 막 강요하는 사람 진짜 유치한 것 같아. 아니 취향을 왜 강요하냐고. 사람의 취향은 개개인마다 다 다른데 그것처럼 찌질해 보이고 어려 보이는 그건 없는 것 같아. 정신이.
막 한 5살 된 막 유치원생, 유아원생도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. 그런 사람들은 취향만 이만큼 과하게 과잉돼 있고 가치관은 없지. 자신의 가치관은 없어. 그러니까 늘 다른 사람한테 끌려다니는 거야. 끌려다니면서 강요받는 거야. 가치관 같은 거를. 이래라 저래라. 확고하지가 않으니까. 확고하면 다른 사람이 강요를 안 하지. 그런 거야. 가치관이 확고해 보이면. 자신의 선택도 다른 사람한테 막 미루잖아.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? 나중에 그걸로 잘못됐을 때 그 남 탓하려고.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 중에 이것과 이거의 답을 자기한테 주면 자기는 그 둘 중에 선택만 하는 거야. 선택만 하고 절대 자기 스스로 이렇게 생각해내지 않아. 생각해내는 건 없어. 왜냐면 남 탓을 해야 되는데 남 탓밖에 할 줄 모르니까. 자기가 뭘 책임질지를 모르니까. 남자는 적당하게 뼈대가 딱 골격이 있으면서 완전 막 살이 하나도 막 없는 막 뼈다구 막 그런 뼈다구만 남은 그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지방에 탄탄하게 잘 감싸고 있으면서 이렇게 장근육 이렇게 있고 그렇게 슬림하고 그런 남자가 짱이죠, 진짜.
그런 남자가 딱 봤을 때 좋고, 키는 177 이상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요즘 177 이하는 좀 그래. 진짜 빼싹 말라갖고 남자가 빼싹 말라갖고 이렇게 광대뼈 튀어나와가지고 얼굴도 좀 약간 넓적해가지고 광대뼈 뚝 튀어나오고 진짜 그러면 할아버지 같다. 나이가 30대 그 정도 돼도 그렇게 생기면 할아버지 같더라고요. 아니 잘 먹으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 되는데 왜 그걸 못할까? 여자들은 자신에 맞는 그런 그게 있죠. 식단으로 바싹 하는 여자들도 있고 운동을 좀 많이 하는 여자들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운동도 한 운동 40%? 운동 40%, 식단 60%, 아니면 50대 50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식단이라고 할 것도 없어. 집에서는 먹는 게 워낙 저는 깨끗 클린하거든요. 막 MSG 그런 것도 거의 저희 집에서는 취급을 안 해요. 그리고 막 양념 많은 것, 그런 음식도 거의 뭐 김치나 가끔씩 뭐 양념 이렇게 뭐 제육볶음이나 막 불고기 그런 거 할 때 제외하고 닭볶음탕이나 그런 거 할 때 제외하고는 그렇게 먹지를 않기 때문에 양념도 샤브샤브 같은 거 자주 해먹고 이렇게 건더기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가끔씩 배달 음식 시켜 먹고 뭐 그런 거 외에는 그렇게 음식을 막 찬란하게 먹지 않기 때문에 되게 클린하게 먹기 때문에 뭐 식단이라 할 것도 없어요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